오늘도 아주 강렬한 퍼포먼스 둘, 셋, 우와. 자,
어, 뉴트로라고 해서 약간 복고를 더 트렌디해 보이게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저희끼리 연구도 많이 하고 연습을 많이 했어요.
오, 개인적으로 뽑았을 때 이번 컨셉이 제일 잘 어울리는 멤버 한 명을 뽑으라 그러면은 누가 제일 잘 어울린다 생각하시나요?
복고풍이 어울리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번 노래에서 은채가 너무 잘 보이고
네. 네. 아, 그쵸. 어제 눕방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, 제가.
네, 애기.
누워가지고 막 이렇게 안무하실 때 어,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우리 은채 양을 또 꼽아주셨다고 저도 생각합니다.
은채 씨가 뮤비에서도 본 무대에서도 눕방 <laughs> 누워서 춤을 추시는데 뭐 간단하게 소감이나 뭐 말씀 부탁드리고요.
네, 눕방.
어, 제가 이번 이 눕는 이 눕방 안무를 이제 연습을 하면서 사실 안무 선생님께서 저한테 제안을 하셨거든요.
네. 어, 네.
이번에 너를 눕힐 거다. 그래서 잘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사실 제가 이제 그냥 모든 분들께도 아직 어리고 좀 뭔가 귀여운 이미지가 좀 강했었는데 그걸 하면서 연습을 하면서도 내가 이걸 하면은 사람들이 거부감이 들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조금 했어요, 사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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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근데 정말 열심히 해서 이번에 바꿔봐야겠다 싶어서 제가 이번에 살도 많이 빼보고 되게 어른스러운 이미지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안무도 하고 파워풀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
음. <laughs> 네네. 아, 네.
그래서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, 또 우리 은채 양의 그런 인고의 노력 끝에 탄생한 눕방이었군요.
멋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그냥 막 눕힌 게 아니었어요, 안무 선생님이.
네, 맞아요.
네, 우리 은채 양의 좀 많은 노력을 통해서 또 그런 안무가 나왔다고. 근데 첫방 하시고 나서 이렇게 사람들 반응 들었을 때 어땠어요?
어, 누워도 귀엽다라는 반응도 있었고, 어, 되게 다르다라는 <laughs> 반응도 있었고, 네, 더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음. 아, 그럼 그 부분 이제 안무 수정은 없는 거네요?
네, 아마, 네, 만족합니다.
아, 너무 만족하시죠? 네, 알겠습니다.
어, 네, 저희 NEWTRO 앨범이 어떻게 보면 또 좀 긴 공백기를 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늦게 나오게 됐는데 저희 앨범 나왔는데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. 진짜 소미 말대로 땀 뻘뻘 흘려가면서 안무도 어떻게 바꿀까, 여기 바꿀까, 저기 바꿀까 고민하면서 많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저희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다이아는 꼭 되겠습니다. 정말 많이 사랑해주시고 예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